안녕하세요. 트렌드 분석가 김용섭입니다. 경영에도 트렌드가 있고 산업에도 트렌드가 있듯이 리더십에도 트렌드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우리는 다중위기, 복합위기라는 상황을 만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지정학적 위기, 이미 전쟁도 두 군데서 벌어지고 있고 전쟁 벌어질 것 같은, 무력충돌 될 것 같은 상황도 여러 군데서 감지가 되고 있죠. 이런 데다가 선거가 굉장히 많은 해이기 때문에 이 격변과 변수 훨씬 많아졌죠. 여기에다가 기후위기 심각하죠. 심각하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식량난, 물가 영향 계속 받고 있죠. 거기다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이에스지 관련되는 지표들, 이에스지 관련되는 공시라던가 제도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기업들이 대응해야 될 숙제가 되고요. 여기다가 여전히 금리는 조금 높은 편이고 유가도 마찬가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공급망의 위기, 자국 이기주의 확대, 이런 상황들이 점점 점점 가속된 게 바로 지금입니다. 이런 시기에 경영, 과거와 같아서 되겠습니까? 여기다가 더 하나 변수가 더 들어왔죠. 바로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하는 산업적 진화 속도가 아주 빨라진 겁니다. 우리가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그래서 모든 일하는 방식, 모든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에서 디지털 전환이 일어나면서 속도와 방향의 가속의 상황이 생겼다면 이제 에이아이가 그 역할도 하는 거죠. 제약회사에서 신약 개발할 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신약 개발의 속도를 바꾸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산업, 모든 영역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생산성을 높이는 시도를 계속 강화할 건데요. 지금 시기 기업들은 digital transformation인 디엑스죠. 그 다음에 에이아이 transformation 에이엑스죠. 여기다가 기후위기 관련되는 쪽에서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 산업이잖아요. 이걸 클린 테크, 아니면 climate tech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것도 모든 사업, 이제까지 하던 모든 사업이 바로 이 기준으로 전환시켜야 되는 거죠. 이것도 씨엑스라고 할 수 있죠. 세 가지 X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패러다임이 이렇게 확 바뀔 때, 그것도 한 개가 아니고 세 개가 동시다발적으로 바뀌어야 될 때입니다. 이런 시대의 경영자는 무능하면 안 됩니다. 기업에서 리더라는 사람은 미래를 빨리 보고 빨리 따라가고 대응하고 결단하고 이 역할인데요. 우유부단해서도 안 되고요. 과거에 머물러 있어서도 안 됩니다. 이런 시대의 리더십이라면 당연히 훨씬 더 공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겠죠. 왜 하필이면 최근 들어서 빅테크 기업들, 세계적인 선도기업이죠. 그들이 장사가 안 되는 게 아닙니다. 괜찮아요, 돈 버는 거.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과감하게 대량 해고하고 구조조정하고 왜 그러겠습니까? 미래의 방향에 따라서 더 성장하고 더 진화하기 위해서, 더 생산적 환경, 효율적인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구조조정이란 말에 굉장히 좀 불안감이 있죠. 한국 사회에서 구조조정 이 단어가 정리해고로 이렇게 이어지는 말처럼 자꾸 우리가 기억해서 그런데, 엄밀히 따지면 구조조정의 핵심은 정리해고가 아니고 사업 재편입니다. 사업을 바꾸고 사업성 없는 거 좀 줄이고 사업성 있고 기회가 있는 거에 대해서도 투자하고 당연히 여기에 따라서 인력 재편 이루어지겠죠. 사람이 싫어서 사람이 미워서 누구를 정리하겠다가 아니고 사업의 방향에 따라서 사업의 진화 속도에 따라서 기업이 살아남기 위해서 하는 게 구조조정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의 리더십은 온정주의에 빠질 수도 없습니다. 얘 봐주고 쟤 봐주고 하다가는 언제 속도를 따라가고 언제 치열한 경쟁에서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안타깝지만 지금은 구조조정의 해가 시작됐습니다. 미국을 필두로 구조조정 아주 활발합니다. 이 활발한 구조조정 속에서 우리가 이걸 만약에 한 발 떨어져서 우리는 안 하겠다, 피하겠다, 그럼 결국 경쟁력이 더 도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구조조정은 경영진이 무능해서 일을 잘 못해서 생긴 일이 아니고 산업 변화 속도에 따라서 생긴 일입니다. 한번 이 고비를 넘어서야 됩니다. 이런 시대의 리더십, 과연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리더십, 온화하고 소프트하고 뭐 한동안 섬기는 리더십, 포용하는 리더십, 뭐 재미있는 리더십, 어떻게 보면 리더십을 인문학적 관점에서 다룬 것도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이제는 리더십을 확실히 비즈니스의 관점으로 풀어줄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이런 시기, 여러분 리더라면 어떤 리더가 되시겠습니까? 어떤 리더로 거듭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속한 조직의 리더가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Strong Leadership은 기업의 생존에 대한 얘기입니다. 제가 최근에 출간한 Strong Leadership, 이 책 속에서 더 다양하고 풍부한 얘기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을 통해서 한국 경제, 한국 기업들이 어떤 방향으로 지금 나가야 되고 그 속에서 조직의 변화가 어떤 흐름으로 갈 것이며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대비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